자, 오늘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여름철 별자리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찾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제가 중학교 때쯤인가 그 시조의 한 장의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그 사진은 이제 우주가 얼마나 큰가, 우리 태양계로부터 시작해서 우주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사진이었어요. 근데 그 한 장의 사진이 제가 굉장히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더 많이 밝혀진 부분도 있고 해서 여러분과 함께 어, 어, 예, 우리가 밤마다 하늘을 보잖아요. 이 하늘을 보면서 이 별자리를 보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그 별자리에서 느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저기 태양계 보이시죠? 네, 우리 이 태양계에서 지금 저기 제일 큰 빨간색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그런 항성을 우리가 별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밤하늘에 보는 반짝반짝한 것들을 모두 저런 태양과 같은 그런 행성이라고, 아, 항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그 옆에 뭐 지구, 수성, 화성 요런, 어, 요런 것들은 우리가 별이라고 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아예 우-, 어, 밤하늘에서 보이지도 않거든요. 빛을 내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하늘에서 보는 수많은 그런 별들이 얼마나 많이 숨겨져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 어, 저기 저 하얀 부분 있죠. 저기 이 동그란 저 부분이 뭐냐면 어, 우리 은하라는 곳입니다. 이 우리 은하는 태양계가 속한 곳인데요. 저기 보면은 점점 이 작은 빛이 보이잖아요. 저 별 하나가 아마 우리 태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태양은 저 우리 은하에서 가쪽 날개 부분에 있거든요. 제가 레이저 포인터를 가지고 오긴 했는데 이게 화면으로 내려가면 굉장히 작아져서 보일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쪽 부분쯤에 저희 한 하얀색 하얀 점이 저희 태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얼마나 작은 줄 알겠죠. 우리가 밤하늘, 여름 밤하늘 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여러분들 중에서 아마 은하수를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어, 젊은 친구들, 특히 저희 아이들 같은 또래는 은하수를 본 적이 없어요. 요즘에 너무 빛이 밝아서. 하지만 어르신들 분들 중에서는 밤하늘에 은하수를 본 기억이 있을 텐데 특히 여름밤에는 은하수가 더 잘 보입니다. 이런 은하수는 바로 우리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 우리 여기 태양계에서부터 가운데 중심이나 아니면 바깥쪽 이쪽이 보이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나 또다시 은하수를 볼 기회가 생긴다면 와, 이거는 내가 보는 우리 은하의 일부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도 은하수를 살면서 평생 딱 한 번 본 적이 있어요. 그 무주 구천동 그쪽에서 여름에 장막 부흥회를 했었는데 어, 밤하늘에 굉장히 하얀 이렇게 띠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구름인가, 이게, 이게 달이 없는 날인데도 구름은 되게 잘 보인다 그랬더니 주변에서 은하수라고 저게 이렇게 얘기해서 너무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가깝더라고요. 그 충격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자, 이렇게 우주의 크기를 말하는 영상은 유튜브에도 굉장히 많고 또 설교에서도 얼마나 우리 우주가 큰지 여러분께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 부분은 굉장히 간단하게 영상 하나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은 몬 일사일오라는 이제 분이 행성 크기를 쭉 설명할 때 그 뒷부분만 제가 살짝 발췌한 거예요. 지금 저기 보이는 별은 별같, 음, 태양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태양이 아니라 방패자리 유와이라는 어, 적색 초거성으로 저 안에 우리 태양과 같은 별들이 오십억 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크기의 별인데, 자, 이 크기가 우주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위에 숫자가 막 변하잖아요. 그 숫자가 킬로미터를 나타내는데 이제 어느 정도 순으로 가면은 킬로미터가 아니라 저 일 그 광년이라고 해서 빛의 속도로 일 년이 갔을 때 저 별 주변에 무엇이 있는가를 표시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저희가 빛의 속도로 십 일을 가도 저 별 주변엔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계속 계속해서 커지죠. 저 동그라미 하나는 빛의 속도로 백 일을 갔을 때 모습인데요. 그 주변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우리가 빛의 속도로 일 년을 가고 지금 이 년, 삼 년을 가면 주변에 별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 별들이 점점 모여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많은 별들이 모이고 나면 이것이 바로 우리 은하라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은하가 됩니다. 그러니 우리 태양은 저기에 있는 정말 작은 점에 불과하죠. 이 우리 은하에는 무려 천억 개의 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우리 은하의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 저기 하얀색 끝에서 끝까지가 십만 광년, 그러니까 빛의 속도로 십만 년을 가야 끝에서 끝까지 도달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보이는 작은 은하, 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넘겨버렸습니다. 어, 아이고, 제가 익숙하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하지? <gasps> 혹시 좀 도와주시겠어요? 슬라이드 중간이 넘어가 버려가지고. 네. 아, 네. 이 은하들이 아까 안드로메다 은하였는데 아까 조그만 은하가 그 은하의 모임이에요. 은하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니죠. 이렇게 오십에, 오십 개에서 팔십 개의 은하가 모이면 은하군이 되는데요. 그 은하군들이 우리 은하가 속한 은하군 오십, 오십 개, 또 저쪽에서 오십 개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 계속 모이면 이것은 은하단이라는 것이 됩니다. 이 은하단도 굉장히 빽빽한 구조예요. 지금 별같이 보이는 저 하나하나가 우리 은하와 같은 그런 별들을 말하거든요. 이 은하단들이 모여서 저렇게 덩어리 같은 부분을 만드는데 이 덩어리 같은 부분도 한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저렇게 여러 가지가 어, 마치 그물처럼 저렇게 어, 모여 있는데 저것은 초은하단이라고 해가지고 십만여 개의 은하가 모여서 저렇게 모인 것이라고 해요. 그리고 저 초은하단은 또다시 모여서 아주 그물과 같은 그런 모양을 띠게 되는데 저것이 바로 cosmic web이라고 해서 이 웹이라는 것이 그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물 형태로 우주를 이루는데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과학자들이 밝혀낸 우주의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관측이 가능한 우주이고요. 과학자들은 그것 외에 또 다른 우주가 있을 수 있는데 현재 기술력으로는 우리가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우주의 크기는 우리가 더 이상 관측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 우주가 정말 거대함을 알았습니다. 아마 그 다윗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편에 지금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냐 이렇게 어, 정말 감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다시 시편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라고 했어요. 지금 현대 과학자들이 밝혀진 그 우주가 너무 광대해서 별들의 이름을 다 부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몇 개, 우리가 알고 있는 특별한 몇 개에만 이름을 붙이는데 그것도 그냥 이름이 아니라 알파벳이나 숫자로 된 이름들이 많아요. 너무 이름이 많아서 붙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별들의 숫자를 다 세시고 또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아까 우리 은하에만 별들이 몇 개 있다고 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우리 은하에만 별들이 천억 개가 있어요. 그 조그만, 아, 조금, 작진 않지만 정말 작아 보여. 우주에서 한 일부분은 그 별들이 천억 개인데 우리 인구가 얼마입니까? 팔십억 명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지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거는 식은 죽 먹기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능력자시죠. 그러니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시고 또 여러분의 모든 사정을 세세들이 다 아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시는 오늘 안식일 학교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별 하면은 욥기가 생각이 나요. 이 욥기는 구 장 구 절에 보면, 아, 욥기에는 어떤 말들이 있냐면 어, 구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내용이 나와요. 자, 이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이 무엇인지 알아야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습니다. 자, 이 북두성은 뭐냐면 어, 여러분 북두칠성 아시죠? 이 북두칠성이 보일 뭐 여기 이쪽에 일곱 개의 별, 국자 모양의 별이 보이시나요? 이게 큰 곰자리라는 별자리인데 북두칠성이 포함된 그 별자리입니다. 이게 북두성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겨울철에 굉장히 많이 보는 오리온 자리가 있어요. 이 여기 이 뒤에 세 개의 띠를 주변으로 네 개의 별들이 있는데 이게 오리온 자리거든요. 이게 바로 삼성, 오리온 자리의 저 세 개의 벨트르 부분을 말합니다. 그리고 묘성이라는 것은 황소 자리에 있는 별 무리인데요. 저희가 겨울철에도 맨눈으로도 이 별 무리를 볼 수가 있거든요. 시력이 좋으신 분들은. 그래서 이 묘성은 여기를 말해요. 자, 지금 아까 제가 말했던 부분이 여기고요. 자, 여기 아까 이 삼성과 묘성과 북극성에 대해서 이야기한 이 부분은 욥이 하나님께 아니 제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이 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에서 대답을 하셨어요. 내가 묘성을 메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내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니 근데 뭐 네가 이래서 고난이 왔다, 저래서 고난이 왔다라는 설명이 아니라 갑자기 이런 설명을 왜 하셨을까요?
그것은 넌 네가 우주의 질서조차 다 알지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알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 말에 따른 이 기역절에 나오는 성경절에 나오는 이 뜻이 무엇인지 아신다면 여러분께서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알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음, 제가 다시 설명할게요. 자, 지금 여러분 이 부분은 현대에 와서야 과학자들이 조금씩 밝혀냈는데요. 지금 제가 저 먼저 삼성의 저 오리온 자리 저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운데 세, 세 개의 별이 보이시죠? 저것이 삼성인데요. 이걸 잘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도와주실 분 세 분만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장로님 한 세 분만 저를 위해서 나와주세요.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이 별의 움직임에 따라서 네, 딱 세 분만 나와주세요. 네, 제가 <laughs> 미리 네, 감사합니다. 또 한 분만 더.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세 분은 저희 태릉교회 별과 같으신 분들입니다. 네. 자, 지금 같은 간격으로 지금 세 분이 조금씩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더 약간 이 저 삼성의 세 벨트처럼 네, 요렇게 떨어져 주시고요. 제가 쪽지를 드릴 텐데요. 이 쪽지 안에 써인 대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한꺼 동시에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 세 분이 저 삼성의 벨트처럼 같은 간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하나, 둘, 셋. 네네. <laughs> 지금 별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네네. <laughs> 다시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네. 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자, 삼성이 어떻게 됐나요? 자, 지금 벨트가 풀어졌죠? 네, 이게 별의 고유 운동이라고 해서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네, 들고 가셔도 됩니다. <laughs> 아, 네, 들고 가셔도 돼요. 네, 네. 아, 들고 가셔도 돼요. 자, 이 삼성의 벨트가 이 별은 고유 운동이라고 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서로 다른 방향으로. 그래서 지금 저희 눈에는 저렇게 세 개의 띠가 묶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오랜 시간, 인간이 인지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이런 식으로 별들이 흩어져서 보일 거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저 삼성의 어, 띠를 풀 수 있겠느냐? 그 말은 이미 하나님께서는 저것들이 풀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어, 그리고 이번에는 네가 묘성에 어, 묘성을 묶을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보죠. 이 묘성이라는 것은 지금 플라이아데스 성단에 있는 별들인데 저기에는 약 천 개의 별들이 있어요. 그럼 이 별들도 서로 고유 운동을 하니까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별들은 서로 중력으로 묶여 있어서 똑같은 간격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지구하고 달은 계속 같은 간격을 가지면서 궤도를 돌고 있잖아요. 달이. 그것은 달이 지구의 중력으로 묶여 있어서 그렇거든요. 달이 멀리 가지 않잖아요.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도 계속 주위, 지구의 주위를 같은 간격으로 돌듯이 이 천 개의 별들도 서로의 중력에 묶여서 방금 보셨던 삼성의 띠처럼 풀어지지 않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저 모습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이제 와서 현대 과학자들이 밝혀냈는데 이미 몇천 년 전에 욥에게 하나님께서 삼성의 띠는 풀어질 것이고 묘성의, 묘성은 묶어서 움직일 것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엔 욥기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건 빨리, 아, 죄송합니다. 이건 빨리 넘어가야 돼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음, 이 여름철에 보면은 여름철의 대삼각형이라는 별자리가 가장 유명해요. 이 여름철의 대삼각형이라는 것은 어, 저기에 보면은 거문고 자리가 보이시죠? 여기에 있는 여기 이렇게 쭉 길게 대각선으로 은하수가 흐르거든요. 네, 은하수를 위로 해서 이 거문고 자리에 있는 별, 가장 빛나는 별 하나, 그리고 독수리 자리에 있는 가장 빛나는 별 하나, 그리고 백조 자리에 가장 빛나는 별 하나를 각각 묶어서 여름철의 대삼각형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도 요즘에는 은하수가 보이지 않아서 어, 밖으로 나가셔서 하늘을 보다가 밝은 별을 한번 이어보면은 세 별을 볼 수, 세 삼각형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거문고 자리 하니까 잘 기, 이게 무슨 별인가 하는데 이 거문고 자리는 <clears throat> 거문고 자리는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베가라고 하는 별인데 이건 우리나라에서는 직녀성이라고 불러요. 훨씬 더 친근하시죠? 자, 그 다음에 독수리 자리는 알타이르라고 하는 붉은 별인데요. 이것은 우리나라에서는 견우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 은하수 사이에 직녀와 견우가 굉장히 밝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게 부르, 불렀겠죠. 그리고 백조 자리에는 데네브라는 이런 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백조 자리의 별과 함께 어, 여름철 대삼각형인데 우리가 이 별자리의 이름을 봐도 알 수 있듯이 거문고 하면 뭐가 생각이 나세요?
거문고는 찬양과 예배의 악기로서 비파나 수금으로 번역되기도 했는데요. 다윗이 주로 연주한 악기였죠. 그래서 시편에 보면 시편 삼십삼 편 이 편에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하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직녀성을 보면서 어, 독, 어, 거문고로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독수리는 하면 우리가 뭐가 생각이 나실까요? 독수리는 지친 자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나타내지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이 지칠 때마다 하늘을 올라보, 올려보시, 올려다 보시면서 저 견우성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조자리인데요. 백조자리는 은하수 한가운데 있는 별이고 가장 찾기 조, 쉬운 별이에요. 제가 최근에도 어, 은하수를 찾기는 힘들지만 하늘 위에서 백조자리를 보면 아, 저 가운데로 은하수가 흐르겠구나라고 추측을 하거든요. 이 은하수를 가만히 보시면 어떤 모양이 보이세요? 가운데? 가운데 십자가가 보이지 않으십니까? 저게 원래 여기 이렇게 긴 부분, 앞으로 나온 긴 부분이 백조의 목이고 이 뒷부분이 백조의 꼬리, 그리고 양쪽 옆이 날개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백조를 생각하는데요. 저는 양쪽의 날개 이 부분은 사실 별이 그렇게 밝지 않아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잘 보이지 않고 여러분이 한눈에 보기에는 이렇게 가운데 십자가를 나타내는 별들이 굉장히 잘 보여요. 그래서 요, 이 사진은 지금 백조자리의 가운데를 찍은 사진이거든요. 한국천문연구원에서 천체사진 공모전을 할 때 우리나라 하늘에서 어, 이기원이라는 분이 찍으신 건데 가장 밝은 별을 한번 연결해 보시겠어요? 네, 보이십니까? 네, 여기서 가장 밝은 별을 연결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별을 볼 때마다 우주의 강대함 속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아, 우리는 우주에서 정말 작은 존재인데 이런 우리 존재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름대로 부르고 돌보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위로 지쳐가는 여름밤 하늘을 보시면서 여름철 대삼각형 속에 그리고 별들 속에 하나님의 창조와 질서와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